성경책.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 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지금까지 신앙생활을 오시면서 목사님들이나 저나 이 말씀은 너무나도 많이 들으셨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서로 우리가 은혜를 받고 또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셨 줄로 믿고 있습니다. 근데 왜 성경책이라는 제목을 가졌냐? 이 세상에 책들이 너무 많죠. 와, 유명한 철학자들의 책, 문학가들의 책, 많은 뭐 유명하신 분들의 책을 많이 읽어보는데 그분들이 과연 성령의 감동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은혜를 받아서 기록된 것인지 아니면 혼적인 것인지 육적인 것인지를 우리가 분별해야 될 줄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주의 종들이라면 그렇습니다. 그분들이 우리 마음을 사로잡아서 혼을 잡아서 하나님 말씀에 빗나가면 우리 인생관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 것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어린이부터 대학 어른들까지 노인분들까지 이 성경책을 근거로 정치, 문화, 경제가 이, 이 말씀으로 우리가 풀고 해, 해결을 받고 해답을 찾아야 되는데 많은 사람들의 영향력을 받아갖고 다 주입식을 주니 하나님 말씀은 뒷전으로 가고 그분들이 다 드러나고 하나님은 뒷전으로 가고 예수님은 뒷전으로 가고 본인들만이 이렇게 드러나니 그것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그래서 이런 기회에 주의 종들이 강단에 서셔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서 기독교 문화로 세상 문화를 다 덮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디모데후서 이, 이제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또 이런 말씀도 기록되어 있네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의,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노라. 진리는 무엇입니까? 말씀입니다. 말씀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 성경책은 다 예수 그리스도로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비유적으로, 비유적으로 문화나 정치, 경제, 어떤 문학을 해나갈 때, 예술을 해나갈 때 하나님의 예수님의 그 근거에 대한 아주 비밀스러움을 갖고서 우리가 침투를 하고 선교 전략을 짜야 된다는 거죠. 오직했으면 예수님이 너희는 마, 저기 뱀처럼 비둘기처럼 지혜롭게 하라고 했어요. 마귀들처럼 왜 지혜롭게 하라? 마귀들처럼 지혜롭게 하라는 뜻이 있어요. 비밀이.
마귀한테도 인정을 받아야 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영적 비밀을 깊이 깊이 들어가면은 마귀한테도 인정받아요, 사실은 저희들이. 그래서 마귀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오직 하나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사실. 어린 심령들부터 청년들까지 이르고 보면은 맨 언어적인 폭력, 교육을 잘못시켜갖고 종북, 또 뭐 공산주의 사상이 물들고, 이거 되겠어요? 동성애자들 미혹의 영 다 빠져들고 있지 않습니까? 이 책이 누가 있습니까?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실 줄 믿습니다. 나는 여러분한테 말한 게 아니라 나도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 이 성경책이 얼마나 귀중한 건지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쫄래서 쪼개기까지 하셨다는데 마음의 생각것을 감찰하신다는 이 하나님 말씀, 이 성경 말씀을 우리는 너무나도 소중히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해서 저 세상 사람들에게, 혼에 물드는 사람, 육에 물드는 사람들에게 하나님 말씀으로 변화시키고 천국의 백성으로, 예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바로 교육하는데 우리가 책임 있고 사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이 일에 우리가 합력하여 방송선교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뜻을 이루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드립니다.